예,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는 어, 성인 그 연주하시는 분들이 저기 그 좀 하시는 분들이 좀 음, 그 페이크 같은 거 애드립이라나 오브리가토 이런 거 하시는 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전에부터 문의가 많았는데 어, 제가 뭐 대단한 실력이 아니지만 제가 아는 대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잘 아시는 노래를 기반해 가지고 제일 위에 줄은 제일 위에 줄은 멜로디 원곡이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줄은 코드 톤이에요. 코드 톤이라는 건 뭐냐면 그 코드 구성을 말하는 거예요. 구성음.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줄은 코드 구성음 중에서 상행, 그러니까 위로 올라간다는 의미죠. 예. 그리고 세 번째 줄은 하행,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고, 네 번째 줄은 코드 스케일. 스케일이라는 게 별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라시도 레미파솔라 A 마이너 스케일 자체에서 나오는 코드, 그러니까 diatonic scale이라고 그러죠. 그 안에 있는 거는 그냥 거기 있는 음을 다 쳐도 다 어울려요. 그 대신에 기둥이 되는 음은 코드 톤을 쳐줘야 이게 좀 어, 어느 정도 잡히거든요. 무조건 그 A 마이너 스케일만 휘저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래갖고 정리했으니까요. 네 번째는 코드 톤 스케일, 코드 스케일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줄은 그걸 배운 거를 간단하게 어, 사용하는 법을 정리해서 적어놓은 거니까 어, 작은 도움이라도 되면 제가 도움이 되겠, 저기 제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 곡은 아, 리듬은 그냥 디스코로 할 거고요. 템포는 백이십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 A 마이너 스케일로 봐야 되죠. A 마이너 스케일은 다 아실 테지만 일단은 두 박자 한번 쳐볼게요. 셋, 넷. 꼭 발을 굴려서 하셔야 되고, 결국 이런 페이크나 애드립 같은 거는 박자를 쪼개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발을 잘 정리하셔야 되고, 이 강의를 보실 정도면 아, 이 정도 스케일 정도는 다 이해하신다고 보고요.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나오는 코드를 볼게요. A는 A 마이너 diatonic 그 자체 스케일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라에서 삼 도씩 싸가지고, 아, 참 이 강의는 삼 화음만 가지고는 아, 어, 라인을 만들기 어려워가지고 사 화음을 사용할 거예요. 자, 제일 처음에 라는 A 마이너 세븐이죠. 라도미 세븐이죠. 그 다음에 C부터 시작해갖고 삼 도씩 싸면 C 레 파라. 이거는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올 B 마이너 세븐 이거거든요. C 레 파 샵 라에서 다섯 번째 음을 내렸다 그래가지고 flat five라고 그래요. Flat five는 보통 다섯 번째 음을 다섯 번째를 반음을 떨어뜨렸다 그런 뜻인데요. 어 저기 그 재즈 책에 보면 마이너스 오라고 쓰는 경우도 있고 flat flat B 있잖아요. 그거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혹은 half diminish라고도 해요. Half diminish. 근데 우선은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음은 그러니까 시레파라 B 마이너스 seven flat five 혹은 half diminish예요. Half diminish라는 얘기가 뭐냐면 어, 완전한 diminish죠. 이건 완전한 다 단, 단삼도 상관이에요. 단삼도, 단삼도, 단삼 상관인데 이게 완전한 diminish, diminish seven인데 이게 이거보다 얘는 이제 마지막은 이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 사이 파하고 라 사이는 장삼도가 돼가지고 예, 지금 그거고 많이 틀리죠. 그래갖고 이걸 보고 diminish긴 diminish인데 반쪽만 diminish다 그래갖고 half diminish라고 표현해요. Half diminish 혹은 B minor seven flat five 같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도에서는 도미솔시, 그러니까 C major seven이 되죠. 그 다음에 D 마이너 레파라도 D minor seven. 그 다음에 이, 이는 미솔시레가 아니고 여기는 오 도 코드죠. 그래서 diato, diatonic 코드니까 E seven 코드죠. 이 정도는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F major seven, 그 다음에 G seven, 다시 A minor seven. 여기 나온 코드만 사용할 거예요. 여기 여기 나온 코드 말고 다른 게 등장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거 보고 modal interchange라고 그러는데, 아, 그거를 지금 말할 저기는 음, 계제는 아니고요. 이렇게 가요 위주로 이렇게 취미를 하시는 분들 위주 강의 때문에 modal interchange는 얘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지금 나온 코드는 완전히 숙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제일 첫 줄, 음, 처음에 다섯 마디죠. 다, 다섯 줄 요거를 연습할 건데 멜로디 정도는 이 강의를 보신 분은 다 하신다고 보고 거기 나오는 상행을 먼저 연습할게요. 상행. 일단 입으로 연습하는 것도 중요해요. 라도 미솔 미실티레 미실티레 라도 미솔 라도 미솔 솔시레파. 이게 자기 입으로 잘 할 수 있어요. 거꾸로 세 번째 줄 하게 되면 하행이죠. 솔미 도라 레시실미 레시실미 솔미 도라 솔미 도라 파레시솔. 이 정도는 입으로 중얼중얼 나오셔야 돼요. 솔샵은 실이라고 발음하시는데 싫으시면 그냥 솔로 발음하시고 나중에 연주할, 연주하실 때 솔샵을 아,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은 코드 스케일이라고 저기 나왔는데 A 마이너 세븐에 대한 스케일이에요. 이거를 이제 이게 그, 그 체계적으로 배우시는 분들은 Aeolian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C는 이거는 그냥 A 마이너 스케일을 그냥 C부터 C까지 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A 마이너 스케일이랑 같은 거예요.
이걸 보고 Locrian이라고 하죠. 근데 이 강의 목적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런 명칭은 대충 지나갈 거예요. 어, 자, 제일 첫 마디가, 그리고 이 세븐 자리에서 이 세븐에 대한 코드 스케일은 이건데요. A 마이너 스케일 그대로 치고 솔 샵만 추가한 거예요. 이건데 이거는 또 저기 그 제대로 정리하신 분들은 Mixolydian이라고 하죠. Mixolydian 스케일에서 얘하고 얘가 반음 떨어져 갖고 fret nine, fret thirteen, fret nine, 이게 나인 음이고 아홉 번째 음이 나인, 얘보다 나인, 얘는 thirteen이라고 하죠. 열세 번째 음, 이렇게 쭉 올라가서 그렇다는 건데, 아, 이거는 제 강의를 보신 분들은 저기 취미를 하신 분들이니까 이것까지는 하여튼 정식 명칭은 Mixolydian fret nine, fret thirtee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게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미부터 미까지 치는데 솔 샵이 들어갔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어, 그 다음에 지 세븐이 나와 있죠. 지 세븐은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추럴 마이너 그냥 친 거예요. 이것도 이 솔라시도 레미파솔 이것도 Mixolydi, Mixolydian이죠. 예. 아니, 그 얘기는 안 하는데 자꾸 말이 나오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줄에 있는 건 뭐예요? 그거는 제가 나름대로 만든 건데 이거는 여기서부터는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음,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되고, 제가 음, 알려드린 거를 조금 취합해서 실력 있으신 분은 더 많이 만들 수 있고, 음, 스케일은 스케일하고 코드 톤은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숙달된 연주자들은 이 에, 여기 나오는 건 거의 다 팔 분음표죠. 팔, 팔 비트라고 그러죠. 팔 비트. 근데 숙달된 연주자들은 기타들도 마찬가지고 딴 악기도 공이 마찬가지인데, 어, 처음에는 팔 비트로 하다가 점점 리듬을 쪼개내죠. 거의 십육 비트가 나오죠. 십육 비트 혹은 저기 십이 비트짜리 한 박자 셋으로 쪼개는 거. 근데 거기는 제가 뭐 그렇게 할 만한 수준도 안 되고요. 그렇게 하신 거니까 제가 어, 요번 기회에 그냥 대, 이런 게 있다 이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들 연습하기 도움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두, 저기 첫 줄 멜로디 정도는 다 칠 수 있으실 테니까 빼고 두 번째 줄 상행 부분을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예, 상행 부분을 쳤고요. 하행이라는 건 뭐냐면 거꾸로 내려오는 거죠. 거꾸로 반대로 내려오는 건데 한번 해볼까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코드 스케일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예, 운지만 되시면 별로 전혀 어려운 게 없고요. 이렇게 숙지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 줄은 예, 어, 제가 한번 쳐볼게요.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제가 아, 준비해 놨 건데요. 어, 나름대로 준비하려고 했는데 지식이 짧아가지고 예, 요까지 이렇게 숙지를 하시고요. 상행, 하행, 아, 그리고 코드 스케일, 그리고 간단한 fake. Fake라는 건 뭐냐면 어, 원래 멜로디를 살짝 바꾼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왕창 뭐 프로 연주자처럼 가끔 사람들이 애드립은 뭐예요, fake는 뭐예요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데, 애드립이라면 애드립이란 개념은 우리가 트로트 같은 거 연습할 때 간지 같은 거 띠디리띠띠 떼레레레 이런 거 추는 개념은 애드립이 아니고요. 그건 오브리카트 개념이 다 맞다고 보고, 혹은 fill-in이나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고요. 어, fake 그쪽이 맞는 멜로디를 살짝 바꿔주는 테크닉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애드립이라는 거는 거기 나오는 코드를 가지고 적어도 네 마디 이상 완전한 창작이 있는 걸 보고, 완전한 창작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멜로디를 벗어나 가지고 자기만의 그 연주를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애드립이라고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요까지 대충 어, 정리를 드렸죠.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음, 다섯 마디, 그 다음 다섯 마디를 보면 나오는 코드가 C major seven, E seven, A minor seven, E seven, A minor seven, 그리고 B minor seven, flat five, E seven 이렇게 나오죠. 일단 코드 톤을 눌러보세요. C major seven, E major seven, 그 다음에 A minor seven, 그 다음에 E seven, 다시 A minor seven, B minor seven five는 이건 D minor 식스하고 똑같은 구성음이에요. 똑같은 구성음이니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하시고 E seven. 어, 물론 저기 그 코드 폼도 전위 코드를 연습하셔야 되죠. 이것만 달랑 하나 가지고는 뭐 상당히 어렵고요. 아, 전위 코드 폼을 다 연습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요거를 한번 두 번째 줄, 그러니까 코드 톤의 코드 구성음, 코드 톤이라는 건 코드 구성음을 말하는 거예요. 코드 톤의 상행 위로 올라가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코드톤 상행을 연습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하행이죠. 하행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하시면 하행 연습이 된 거고요. 코드톤, 아니, 코드 스케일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A 마이너 스케일을 그대로 치면 되고, 시작하는 음만 C면 C를 치고 E 세븐이면 E부터 치시면 이렇게 우선 정리를 하실 거예요. 어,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쳤는데 어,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 나온 거는 저기 십이 마디에 코드가 두 개 있죠. 그럴 때는 박자를 압축해서, 그러니까 그 스케일을 치기 위해서 비트를 더 쪼갰죠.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한, 아, 한 박자에 네 개를 치게 돼 있죠. 예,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고, 아, 다섯 번째 줄 간단한 페이크를 만든 걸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두 번째, 두 번째 블록까지가 정리가 되신 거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 것도 똑같은 건데, 아, 멜로디 라인은 아, 다 아시는 라인이니까 놔두고, 어, 두 번째 줄은 역시 마찬가지로 코드가 그러니까 총 일곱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일곱 가지. 아까 쳐드렸죠. 일곱 가지가 나오는 거니까 십삼 번부터 두 번째 줄부터 어, 상행을 먼저 쳐볼게요. 자, 이번엔 하행입니다. 세 번째 줄이죠. 자, 이렇게 하시면 하행까지 연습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어, 거기 나오는 코드 스케일을 아, 다 말씀드렸으니까 칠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연습이 된 거고요. 제일 마지막 줄은 마찬가지로 그걸 사용해서 간단하게 만든 건데 한번 쳐볼게요. 예, 거기 그렇게 치시면 되고, 거기 한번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블럭을 볼게요. 십구 마디부터 똑같은 식이에요. 멜로디 제일 꼭대기 제일 멜로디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코드 톤 상행, 그죠? 상행. 일단 코드 구성음을 눌러볼게요. F major seven, 파라도미죠. 그 다음에 A minor seven, 라도미솔, 그 다음에 D minor seven, 레 파라도, 다시 A minor seven, 라도미솔, E seven, 미 솔 샵 티 레. 예, 이걸 갖고 상행, 하행, 예, 되는 거죠. 자, 상행을 쳐볼까요? 상행을. 자, 이렇게 하시면 상행이 된 거고, 하행은 만대로 말 그대로 거꾸로 하는 거죠. 거꾸로. 하기 전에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으로 자꾸 얘기하시는 게 중요해요. 미도라파, 솔미도. 거꾸로 말하기가 좀 연습하셔야 돼요. 어려, 약간 어려워요. 미도라파, 솔미도라, 도라파레, 도라파레, 솔미도라, 레티실미 이렇게 자꾸 말씀하셔야 돼요. 자, 하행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시면 하행까지 된 거고, 그 다음에 코드 스케일 해볼게요. F 부분은 여기가 이 폼이죠? 파솔라티 도레미 파인데 이거 뭐 Lydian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것도 잠깐만. 하여튼 이름은 리, 얘는 Lydian이에요, 리듬이. 자, 그러면 일단 그냥 칠게요. 코드 스케일. 자, 이렇게 하면 코드 스케일까지 연습이 된 거고, 음, 맨 마지막 부분은 마찬가지로, 어, 간단한 페이크를 만들었어요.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했고요. 그 다음, 그 다음 줄도 똑같은 식으로 할게요. 아, 이번에는 멜로디 먼저 쳐볼게요. 자, 그 다음에 상행을, 상행을 쳐볼게요. 어. 자, 이번에는 하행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코드 스케일이에요. 아까 설명드린 거 똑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간단한 페이크 음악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아, 곧 그게 다 정리가 된 거고요. 마지막 두 마디가 있죠. 두 마디에 있는 거는 다 쉬운 거니까 상행하고 하행은 어, 에이 세븐 밖에 없으니까 상행, 하행은 한꺼번에 다 쳐버릴게요. 네, 코드 스케일도 뻔한 거죠. 이거는 둘, 셋, 넷. 네, 마지막 두 마디 있는 거 간단한 페이크, 이것도 둘, 셋, 넷.
하여튼 열심히 하셔서 멋진 연주 생활 되시길 바라고요. 아, 시간이 되시면 살짝 구독 눌러주시면 악보 만들고 아, 강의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항상 평안하세요. 감사드립니다.